오늘은 석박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무는 이 킬로그램 준비했습니다. 두께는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 주겠습니다. 천일염으로 소금은 세 큰술 넣고 사십 분 동안 절였습니다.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고 절여주었습니다. 무청은 부드러운 쪽으로 줄기 쪽만 사용했습니다. 소금이 잘 녹으라고 물 이백 밀리리터 넣었습니다. 준비한 양념입니다. 배 이분의 일 개, 양파 이분의 일 개, 홍고추 세 개, 대파 흰 부분으로 한 개, 까나리 액젓 이분의 일 컵, 새우젓 한 큰술, 마늘 두 큰술, 식은 밥 세 큰술, 고춧가루 한 컵, 생강가루 삼분의 일 큰술, 묘수가 두 꼬집 정도 준비했습니다. 까나리 액젓 이분의 일 컵과 물 이분의 일 컵 넣어서 갈아줍니다.
사십 분을 절였지만 아주 푹 절여지지는 않은 상태입니다. 국물은 따라서 버리고 고춧가루로 빨갛게 물을 들여 주겠습니다. 고춧가루는 한 컵 사용했고요. 처음에는 반 컵만 넣고 빨갛게 물들여 줍니다. 갈아준 양념이 좀 많은 듯 하지만 다 넣었습니다. 양념을 다 넣었으면 골고루 잘 버무려서 통에 담아줍니다. 실온에 두고 잘 익으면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되겠습니다. 김장하기 전에 조금 만들어서 김장할 때 먹으면 맛있게 일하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